이십구 번의 문제 확인합니다. 가 더하기 사분의 나는 칠분의 이와 같고 가분의 오는 나분의 이와 같을 때 가와 나의 차는 얼마입니까? 라고 묻네요. 그러면 우리 이것부터 확인해 볼게요. 삼분의 이하고 육분의 사는 크기가 같은 분수예요. 이때 이 곱하기 육과 삼 곱하기 사는 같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곱하면 결과가 같아집니다. 그 얘기는 나 곱하기 칠과 이 곱하기 가 더하기 사, 가 더하기 사가 한 덩어리니까 괄호 안에다 넣어줬어요. 그러면 이것을 풀어보면 따로따로 곱해서 더해주어도 결과가 같잖아요. 따라서 이 곱하기 가 더하기 팔과 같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만들어 볼까요? 나 곱하기 오는 가 곱하기 이와 같더라. 뭐 이 곱하기 가 요렇게 바꿔서 써주면 뭔가 같은 것이 눈에 더 빨리 띄죠. 그럼 이제 이들의 차를 구해볼게요. 나 곱하기 칠에서 나 곱하기 오를 빼면 나 일곱 개에서 나 다섯 개를 뺐기 때문에 나가 두 개가 남아요. 그래서 나 곱하기 이가 되고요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. 얘네를 뺀 값과 이것들을 뺀 값이 같아야 되잖아요. 같은 거 빼주니까 이게 팔이 되네요. 그러면 나는 사가 되는 거죠. 나가 사일 때 그럼 사, 오, 이십이니까 이십이 되려면 가는 십이 되어야 합니다. 가와 나의 차를 구한다. 십에서 사를 뺀 값으로 육이 되네요. 문제의 답은 따라서 육입니다.